우리는 섭씨를 쓰죠. C, 도씨. 근데 미국은 화씨를 씁니다. 요거를 이제 변환하는 식이 이런 식으로 된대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십 도를 주면은 십 도 주면 얘가 화씨가 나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출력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게 리턴이 돼야죠. 이 구간이 리턴 값으로 딱 벽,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리턴 되는 거죠. 십 도의 화씨가 오십인가 봐요. 그리고 이십 도의 화씨는 육십팔이고요. 그래서 리턴 되는 거를 구현해 주면 되는데, 내가 그럼 C를 받았죠. 십 도를 받고 그러면은 그 C가 C에서 곱하기 오분의 구를 하고 더하기 삼십이를 하면은 이 식이 화씨가 나온대요. 화씨가 F거든요. 그러니까 F, 그 화씨를 리턴해야 되니까 요식 연산한 거를 F에 담은 다음에 리턴 해주면은 나오겠죠. 되게 간단하죠. 한 줄 딱 쓰면 되는데 데이터가 어떻게 이동하고 어디로 가고 하는지를 천천히 보시면 됩니다. 또 이제 복습 겸 보자면 네. 어, 십일 번 행 같은 경우에 십 도가 이제 들어가서 C는 십입니다. 어. 그 십이 이제 여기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십 도에서 요거 식을 계산을 하고 그 결과가 F에 담깁니다. 요게 대입연산이었고, 음, 그리고 F를 리턴한다. 아, 리턴하게 되면은 네모칸을 친 이 구간에 이제 F 값이 남는 거죠. F. 그래서 함수를 사용해 가지고 간단간단하게 풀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음, 다음 거.
짝수인지 아닌지 판별해 주세요. 음, 그 함수 명 지을 때 있죠. 우리 아, 이거는 에다가 따로 쓸까요? 어. 우리 함수명 그 짓는데 규칙이 하나 있어요. 함수명 생성 규칙 정도로 하나 하고 아, 리턴 값이 그 boolean 타입인 경우 이게 이제 true, 참이냐 거짓이냐 있죠. 어. 요런 경우라면은 어, 그 질문형으로 함수명을 만들어요. 그래서 어, 우리 영어로 질문하는 게 동사가 앞에 오면은 질문이 되죠. 그래서 is 이런 식으로 어, 함수명이 붙으면 얘는 맞냐 틀리냐라고 물어보는 게 돼요. 그래서 true 아니면 false를 리턴하는 함수이구나 하고 이게 이제 개발자끼리 규칙을 좀 나름 정해져서 좀 통합니다. 그래서 is 어떻게 어떻게 쓰이면은 이런 거 질문 어, 리턴 타입을 유추해 볼 수가 있고 그냥 리턴 타입 값이 다른 bool이 아닌 경우 있죠. 어. 그런 경우는 그냥 어, 의미가 담긴 음, 위에 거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도시 C를 아니면 one, one, 아, 프린트 뭐, 어, 열 번, ten times 뭐 이런 식의 이제 함수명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의미가 담기죠. 아, 요거는 열 번을 출력하는 함수겠구나 하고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이름 적어, 그, 이름 만드실 때 좀 신경 써주시면 좋습니다. 나중에 함수가 대단히 많아질 거기 때문에 이름만 보고도 알아야 돼요. 그거의 연장선상으로 이렇게 is even이 됐죠. 그러면은 even이라고 하는 게 아, 짝수입니다. 그리고 odd가 홀수죠. 그러니까 is even 하면 짝수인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짝수가 맞냐 틀리냐 라는 함수를 알 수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요 is even의 리턴 값은 타입은 bool 타입이라는 거예요. 이겠구나 하고 이제 좀 유추하는 거죠. 어차피 개발자끼리 보는 거라서 이렇게 유추를 하셔도 돼요. 크게 문제 없습니다. 그러면 어, is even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요거에 이제 return 타입, return이 어, true 아니면은 이제 false가 된다는 거죠. true 네, 혹은 false 이렇게 이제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어, 함수가 지금 인자를 받고 있죠. argument 정수 하나 받고 있으니까 우리는 하나 어, 그 숫자를 받고 있으니까 숫자에 알맞게 또 변수를 지정해주면 보통 이제 num 같은 거 많이 씁니다. 넘버의 num이죠. 여기서 넘버를 받았어요. 그런 다음에 얘를 뭘 체크를 해야죠. 체크를 한 다음에 그게 맞으면 true를 보내고요. 틀리면 false를 return을 해주면 되는 함수입니다. 보시면 이게 개념으로는 쉽죠? 함수 하나가 뭐가 있어요. 내가 여기다가 십을 넣으면 어, 얘가 뭘 뱉어줍니다. 뭐라고 뱉어줍니까? 어, 짝수. 어, 짝수가 맞아. 아니면 짝수가 아니야. 이렇게 해가지고 뱉어줘요. 그 결과를 보내주죠. 이게 뭐, 뭔, 뭘 해야 돼요? <laughs> 십을 넣으면은 짝수가 아, 맞다고 하겠죠? 요거를 뱉어줄 거고요. 내가 여기다가 구를 넣으면 그러면 짝수가 아니라고 뱉어줄 겁니다. 네, 그러니까 개념은 되게 쉬워요. 여기서 이 짝수가 이제 맞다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고 틀리다를 이렇게 표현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모양이 이제 코드로 와가지고 계속 익혀주셔야겠죠. 넘버를 받은 다음에 내가 그럼 얘가 짝수인지 아닌지 알아야 되잖아요. 십이 짝수라는 걸 어떻게 안다는 거, 어떻게 아냐는 거죠. 어떻게 이제 판별하냐. 이걸 식으로 해야 된단 말이죠. 수식으로. 수식을 어떻게 짤까 하는 건데 그 수식도요. 아, 좀 배워 쓰는 거긴 한데 우리 그 배수한 거 있잖아요. 배수를 어떻게 했었냐면 나머지 연산으로 했어요. 요거 연산자 쓰시면 돼요.
여기 이의 배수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십이 이의 배수냐 라고 하면 이로 나눠 가지고 나머지가 영이면 요게 십은 이제 이의 배수야 라는 거였고, 뭐 구를 나눴는데 이로 나눴을 때 이거는 영이 아니죠. 아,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되죠. 요거는 맞고 동그라미고. 어. 그러면 이거의 구는 이의 배수가 아니야 라고 이제 알려주는 거였어요. 요 나머지 가지고 연산을 하시면은 내가 나누는 거에 대한 배수를 뽑아낼 수가 있어요. 예, 짝수라고 하는 거는 이의 배수죠, 곧. 그렇기 때문에 음, 이 수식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런 수식으로 내가 이의 배수인지 알 수가 있고요. 이게 이제 if로 들어갔을 때 어, 리턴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죠. 이렇게 나오겠네요. num이라고 하는 거에다가 숫자를 받은 다음에 걔를 이로 나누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의 나머지를 영이랑 비교해요. 영이 맞다면 num은 짝수예요. 짝수면 리턴을 true로 해주면 되고요. 그게 아니다 라고 하면은 return false 하면 되겠죠. 얘가 틀렸으면 알아서 이거는 실행하지 않을 거고요. 내려올 거예요, 이 블록을. 그러니까 바로 이제 false가 되고, 근데 이런 식으로 쓰실 때 잘 봐야죠. 음, 이 num이라고 하는 게 정확하게 이로 나눴을 때 짝수가 다 나오는가. 그러니까 모든 내가 생각해본 사실 모든 연산이 맞죠. 모든 연산에 이게 잘 해당돼서 해당이 돼서 어, 짝수를 찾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이제 검사해 봐야 돼요. 반례가 하나라도 나오면 이 연산은 제대로 된 연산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반례를 한번 찾, 찾기 해보셔야 돼요. 이거를 하고 반례가 없어야 되죠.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면 모든 게 짝수냐 이거예요. 만약에 하나라도 짝수가 아닌 게 나오면 그거는 틀린 식이에요. 어, 이런 걸 찾아보는 거를 유효성 검사라고 표현합니다. 유효성 검사.
지금 이로 나눴을 때 음, 짝수는 반례가 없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맞는 게 될 거고요. 어, 그럼 이렇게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우리가 if를 배웠으니까 if에서 어, 그 외의 값은 어, else로 이렇게 쓰기도 했죠. 음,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십은 짝수이죠. 어, 십이 조금 더 해볼까요? 십삼까지 이렇게 해보고 실행을 해보면은 음, 이거는 굳이 필요가 없는데 다시 예. 아, 십은 짝수고요. 십일은 짝수가 아니고 십이도 짝수고요. 짝수가 아니고 잘 나오고 있죠. 그럼 요거와 이제 비슷한 게 그 다음 문제죠. 어, 삼의 배수인지 알려달라고 하잖아요. <laughs> 삼의 배수 우리가 이미 할 줄 알죠. 같이 연달아서 풀어볼게요. 일단은 함수 호출을 먼저 하고 있는데 함수명 보시면 is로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요 is 어, 질문형으로 가면은 true 아니면 false를 주면 돼요. 여기서 정수 받고 있으니까 또 정수를 받아줍시다. 정수를 만약에 정수를 삼으로 나눴을 때 이게 나머지가 영이면 이거는 삼의 배수다. 그럼 이때 return은 맞으니까 true를 해주고 그 외 거는 false를 해줍시다. 이렇게 하면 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조건문 벌써 쓰고 있죠. 자연스럽게. <laughs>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것들이 앞으로 계속 누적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여러분들 저기 문제 푸시면서 조금 어려운 부분 있으면은 어, 저한테 이제 언지를 주세요. 알고 가야 돼요. 어, 음, 그 다음 것도 보시죠. 백보다 큰지 알려주는 함수. 함수가 지금 이 상태에서 이게 함수가 이미 쓰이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함수 호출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음, 이거는 사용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함수를 사용하려면 함수라고 하는 게 이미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 함수는 이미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 전에 이 만들어야 쓰죠. 어. 이제 순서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함수가 아, 이 코드상에서 코드는 이렇게 읽어 내리니까 위에 만들어져야 돼요. 이 define 해가지고 함수를 만드는 코드는 그래서 먼저 작성해 주시고요. 아, 이제 모양 따라서 가면은 여기에 매개 변수 하나 들어가야 되겠죠. 매개 변수 숫자 맞춰주시고 맞는지 틀리는지잖아요. 이게 맞으면 true고 틀리면 false인데 그걸 하려면은 조건문을 걸어서 어, n을 n이 백보다 큰지는 이런 식이에요. 그죠? 요게 맞으면 return true고 틀리면은 이제 false 해주면 됩니다. 틀이 거의 똑같죠? 바꿔준 부분은 if만 바꿔줬는데 이 조건식을 음, 이런 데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true 그리고 이십팔은 백보다 작죠. 어. 제가 여기다가 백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다가 백 넣습니다. 백 넣으면은 n에 백이 들어가고요. 이쪽에 백 들어가서 요걸 연산을 하겠죠. 요거 연산은 아, 틀렸어요. 그러면 어, if문 실행이 아예 안 되니까 코드가 내려가서 이 return 값 요걸 만납니다. false가 나올 거예요. 한번 해보면은 여기 백은 백보다 큽니다. 아니라고 하고 있죠. 초과 미만 관계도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